야, 여기서 만나네.
와, 람보르기니.
람보르기니. 예.
오.
이거 타고 오면 어떨 것 같아, 이거 타고 오면?
어떻게 남자들은 여자가 이거 타고 오면 좋다고 생각하시겠죠?
당연히 좋은 거 아니야, 이거는?
근데 소개팅남이 딱 이걸 뻔히 끌고 왔다?
응. 응.
아, 저는 별로예요, 개인적으로. 그러니까 딱 한마디로 겉멋이 좀 있을 것 같고 가정적이지 않을 것 같아.
음. 음.
일단은 약간 집보다도 그냥 차 내 멋에 좀 심취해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
어, 어, 어.
좀 이해는 가죠. 그래서 만약에 진짜 이 사람을 한 번만 만날 것 같다.
음. 음.
엔조이야.
음.
그러면은 뭐 그럴 수 있겠지. 와, 오늘 멋있어. 오빠 달려!
어.
할 수 있는데 약간 이 가정적으로 보기에 진지하게 만나기에는 좀 그렇지 않나 싶어, 나는.
<laughs> 어. 야, 그럼 뭐 지현 씨는 거의 뭐 소개팅 하루 한 번 만나고 이제 결혼까지 간 거네, 그럼 생각이.
그 생각을 안 할 수는 없는 거지.
<laughs> 아,
안 할 수는 없잖아요, 여러분들. 맞잖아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이제 나이가 있으니까. 와. 야, 근데 이거 진짜 이쁘지 않아? 이쁘긴 개 이쁘다. 그치?
아까 아니라며.
아니, 이쁘기는 진짜 열나 이쁘네. 와, 씨, 이거 차주 누구냐? 아, 내 남친도 이거 샀으면 좋겠다. 진짜 겁나 이쁘다. 와, 다시 봐도 이쁘네.